화이팅왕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왔네요. 택배 뜯어볼 건데 뭔지 아시겠지만 일단 개인정보 다 뜯었고요. 이렇게 포장해서 떼서 오네요. 스마트폰 삼각대인데 지마켓 인터넷 쇼핑몰에 그냥 뭐지? 그냥 스마트폰 미니 5단 삼각대 치시면 이거 똑같은 거 오거든요. 이게 뭐지? 쿠폰 번호네요. 이거는 못 보여드리고요. 5단 미니 삼각대인데 그냥 5단 미니 삼각대라고 치시면 나올 것 같네요. 인터넷 쇼핑몰에. <gasps> 제가 이거를 돈을 낭비해서 샀네요. 시청자분들 때문에. <laughs> 때문이가 아니라 덕분에겠죠? 아, 뽁뽁이 뜯는 게 제일 힘들어. 이것도 가지고 놀아야지. 뽁뽁이는 고등학교도 갖고 논다는 그 <laughs> 전설의 놀잇감. 씨. 안 뜯어져. 스마트폰 삼각대 착용기까지 찍을 거고요. 실험용 짝퉁도 준비해뒀으니까 바로 하겠죠? 아, 오늘 영상 2개 올리겠네요. 내일부터 영상이 안 올라갈 것 같은데 잘. 아, 짜증나. 안 뜯겨. 방송 분량 욕심 있는 건 아니겠죠? 아니, 무슨 뽁뽁이를 몇 개가 해놓은 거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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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뜯어버려. 아주 이 요만한 걸 이렇게 싸놨네요. 아이고 참나. 커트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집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커트칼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. 아야, 거의 희망이 보인다. 아이고 죄송합니다. 카메라 건드렸네. 참, 뜯는 데만 2분이 걸리냐. <gasps> 보인다. 희망이 보여. 아, 아니 이게 무슨, 아, 오, 씨, 진짜 뜯어버리고 싶다. 힘만 세면. 이거는 삼각대고요. 아, 거치대가 안 나와. 휴대폰 거치대가. 이런 거치대로는 못 꽂으시니까 이게 별도로 구매해야 되거든요. 거치대를. 아니면 거치대 한꺼번에 파는 거는 비싼데 거치대 한꺼번에 파는 거 샀습니다. 배송비 때문에. 아, 배송비 다 합쳐서 9,000원 정도 나왔습니다. 으아, 원래 얘 하나에 5,000원밖에 안 하는데 배송비가 이야, 열고 싶다. <laughs> 시간 되게 잡아먹네. 야, 니 때문에 지금 못 보여드리고 있잖아. 아씨, 뜯고 오겠습니다. 아, 드디어 깠네요. 이게 셀카봉 그 거치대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휴, 참 안전하게도 포장하시네. 이게 두 개로 배송비 빼고는 5,000원, 6,000원 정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화이트 실버로 구입을 했고요. 색상은 와, 거치대 나와라. 이게 거치대가 되게 작거든요. 요만한데, 오, 차오. 처음에 좀 뻑뻑한 것 같네요. 이렇게 하고 더 벌려지게, 더 안 벌려지나? 이게 끝이야. 여기 더 늘어나고요. 5단이라서 1단 해도 되고 2단 해도 되고 자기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오, 높다. 이만큼 올라가는데 이거는 셀카봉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내려놓는 방식입니다. <gasps> 착용기를 일단 지금 해보자. 제가 이렇게 착용하고 있었는데 지금 착용하고 있어요. 아, 제가 G3BT인데 대박이다. 이 고무가 빠졌네요. 이걸 빼야지 껴져요. G3BT인데 G3도 아니고. 착용을 해봐야죠. 거꾸로 꼈네. 하고 이게 착용을 한 건데요. 이렇게 움직이고요. 좀 내가 너무 많이 줄었나? 우와, 너무 또 안 조이면은 쓰러져서 이렇게 해야 되네요. 그러면은 여기까지 착용기를 마치겠고요. 이거 고정시켜야 될 것 같은데 고무로. 으아, 됐네요. 그러면 지금까지 YT왕이었습니다.